이 시간에는 구충제 알벤다졸 복용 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벤다졸은 구충제로서 제가 복용을 2022년 2월 2일부터 먹기 시작했으니까 지금 현재까지 약 90일 정도가 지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알벤다졸은 두 알의 금액이 1,000원입니다. 아주 저렴한 금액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항간에 이 구충제를 복용하게 되면은 간 수치가 높아진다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유기농 농사를 짓고 또 퇴비가 아주 화학 비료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구충제를 굳이 먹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경우에는 식당을 운영하는 사람으로서 저희 식생활에 여러 분야에 있어서 구충에 노출되는 그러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올바른 생활 습관이나 식생활을 즐기기 위해서는 1년에 한두 번 이상 구충제를 복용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희 몸속에 구충제가 노출이 되는 경우에는 꼭 식사 외에 우리가 회를 먹는다거나 또 다양한 야채, 과일을 통해서 얼마든지 회충이나 또 다양한 구충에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복용을 하는 것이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약 90일 동안 구충제를 복용함으로써 제 신체에 변화가 약간 왔는데요. 그 첫 번째는 얼굴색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즉 혈색이 좋아지는 것을 피부로 많이 느꼈고요. 두 번째 가서는 안질의 변화가 옵니다. 구충을 약을 먹기 전에는 눈이 가렵다거나 또 눈곱이 끼는 경우가 있었는데 구충제를 먹은 이후로는 그러한 증세가 많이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세 번째 가서는 저희들이 매일 하루에 한 번씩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는 대변 상태가 약간 굵게 변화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한 어깨 통증도 많이 완화가 되어서 지금 현재는 어깨가 많이 가벼운 그런 상태로 변했는데요. 어깨 아픈 증세를 보통 50견이라고 하는데 이런 분들도 구충제를 먹음으로써 많은 증세가 호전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에서는 현재 이 알벤다졸이나 각종 구충제에 대해서 암 질병에 대한 예방 효과나 또 코로나 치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